하지만 마지막 최대 빙하기에는 기온도 더 떨어졌지만 동절기가 늘어나면서 인류는 남쪽으로 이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시기 유럽의 대표적인 피난처는 피레네 산맥 이남의 이베리아 반도나 이탈리아 반도, 아펜니노 반도의 천연 동굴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인류 최초의 예술작품으로 칭송하는 벽화를 간직한 알타미라 동굴로 보입니다. 연대 측정 결과 벽화는 18,000년 전에 그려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제주도 서귀포 한은분화구의 퇴적물 분석 기준으로 마지막 최대 빙기가 끝나는 시기에 조성된 것이죠. 기후변화 패턴이 통상 대서양에서 먼저 시작해 먼저 끝나고 대서양이 급변한 반면 태평양 지역이 완만하게 진행되는 점을 감안해서 시점은 좀 앞당기면 될 것 같습니다. 지도 분석에 익숙한 연구자라면 동굴 위치로 많은 시사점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식생분포 지도를 보면 겨울에는 생존이 어려운 초원 툰드라 경계선 바로 아래 지점입니다. 삼림 대초원 지대인데 서해 대초원 일대와 비교하면 장강, 그러니까 양자강 이남 지역에 해당합니다. 는 북진에서 대형 초식동물 사냥도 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죠. 둘째, 동굴은 초원 툰드라 남쪽의 온화한 삼림 대초원지대에 있어 목재가 풍부했고 다양한 동식물은 식량자원 확보에 유리했습니다. 셋째, 강의 하류와 바다 모두 도보로 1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어 어패류의 식량 자원화가 가능했습니다. 넷째, 기후변동이 빼놓을 수 없는 주거지 안정성인데요. 해수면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은 위치입니다. 강과의 거리는 약 2km 정도인데 고도차가 100m 이상 확보된 낮은 구릉지대여서 대홍수가 발생해도 안전한 위치입니다. 참고로 이 지역은 가토릭 교도들에게는 친숙한 공간일 겁니다. 칸타브리아 산맥 남쪽으로 약 800km의 산티아고 도보 순례길이 통과합니다. 이런 풍요로운 환경에서 인류 예술활동이 나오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일 겁니다.